그랜드슬램 입장.
자, 그랜드슬램 역시나 개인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플레이 순서 결정.
자, 갈게요.
세 번째 차례.
프린스네. 자, 광수도 있고요. 와, 광수 저기 주사위 육성이네. 오호라. 여기에는 또 이제 그 프린스인데 어, 플래티넘이네요. 자, 저행템 보여드릴게요. 유령 변신 보자기, 바디오일, 대보의 지팡이, 폭탄 목걸이 이렇게 있습니다.
도시 정복.
제가 웬만하면은 신규 컨텐츠 나오거나 신캐릭은 저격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일단 신주사위는 버프가 빠질 경우 주사위 스탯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뭐 출발지 밟으면 감옥을 기들어가고 이 맵 말고는 솔직히 쓸데가 없거든요.
도시 정복.
차라리 용주사위가 나와요. 버프 빠졌을 때는.
이.
어, 마찬가지로 캐릭도 얘는 좀 뭐랄까 정이 안 가게 생겼어요. 너무 게이 같아서.
어디?
약간 모마로 치면 앙리 같은 느낌? 그래도 앙리는 귀엽기라도 하지.
십.
얘는 그냥 아지매 같거든요. 성별이 남잔데? 그래서 싫어요.
행운로드 도착.
광수 얼마나 귀엽습니까? 쪼개는 거.
이.
광수 같은 캐릭터 매력있죠.
도시 정복.
액!
삼.
최대한 세게 던졌는데.
휴양지 정복.
야, 축주를 쓰네. 야, 저거 요즘, 야, 저거 요즘 저기 프로나 루키에서도 안 쓰는 거 아닙니까?
도시 정복.
저, 저거를 쓰네. 점프를? 자, 도시내나를 그냥 해버립니다.
빈도시 정복. 도시 정복.
오, 야,
삼. 도시 정복. 내 턴.
Hi.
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
자, 일단 가서 인수할게요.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도시
칠!
도시 정복. 구.
구, 아깝고.
저금통에 돈이 없어요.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자, 이제 가로채기를 쓰겠죠? 어, 안 쓰네요.
삼.
송아지를 먹, 오! 송아지 탈출 터졌습니다.
구.
야, 비싼 땅 밟았다. 저 인수하겠지. 어, 어, 잠깐만, 뭐야.
고유도시 강화.
어, 저 화면 잘못 눌렀어요. 야, 비싼 데 밟아버립니다. 인수하겠죠. 야, 이제 빨간색이 멀리만 안 가준다면 도시내나 한번 그림 그려볼 수 있어.
도시 정복.
자, 가는 거야. 멀리만 가지 마라, 친구야. 어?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자, 지 머리 색깔이 노란색이니까 자, 노란 색깔 태양으로 갑니다. 아, 아.
실패.
실패.
안타깝네요. 칠.
아, 멀어지네, 한 명은.
휴양지 정복.
일단 그냥 던질게요.
백탕. 십.
국세청.
고유도시 강화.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스킬 카드 획득.
자, 저주 일찍 또 나왔네요. 일단 도시내나 각 만들어보고 각 안 나오면 거점부터 쓰면 되죠. 어, 확실히 여러분들 밀철을 후, 밑에다 내리고 추격을 위에다 올리니까 참 그나마 좀 편해졌어요. 어, 참 자유롭게 쓸 수 있어졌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조금 더 자유로워져서 좋습니다.
팔.
팔. 자, 송아지 뺏었죠.
백탕.
랩자 왔네. 우리 자기 어서와.
사.
예이씨, 뭐 이래 이거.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맞아요. 가끔씩 열 판 중에 한두 판 정도 각 나오거든요. 그때 없으면 아, 밀처가 없어. 아우 짜증나. 그것도 막 삼백억 막 오백억 밀어야 되는데 못 밀면 그런 상황이 있기는 해요.
육.
그래서 좀 아쉬워. 밀처를 위에다 들고 다녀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저금통 사용. 기부금액 획득.
십.
고유도시 강화.
자, 일단 거점 해주겠습니다.
휴양지 두 개 정보. 스킬로 사용할 지역을 선택해주세요.
여기다가 때려! 꽝! 거점띠. 세게 던졌습니다.
사.
세게 던졌지만 사. 아쉽고요.
휴양지 정보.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십. 고유도시 강화.
자, 좋아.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빨간색이 깃발 가로채서 꼽으면은 빡치는데요. 근데 다행히 없는 것 같고요.
육.
다행히도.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탕.
칠!
구.
국가비 아쉽습니다. 어, 좋아요.
고난도
이렇게 세게 던져서 가, 도시내나 각을 만들 수도 있어요. 육!
사.
사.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해! 좋아. 아! 아, 둘 다 해를 골랐네 이거.
안타깝네요. 스킬 카드 히트.
뭐 아니면 도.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부상처럼 각 봐서 할 필요도 없고, 어 그냥 반격 키듯이 키면 되는데 이 턴 동안 유지가 돼요. 아무 조건 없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거. 이건 오성을 좀 뽑고 싶습니다 솔직히.
십이 더블.
오성을 좀 뽑고 싶긴 해요.
황금 송아지 정복. 통행료 상승.
구.
와, 통행료 오지게 비싸네.
고유도시 강화.
마땅히 쓸만한 카드가 이제 도시내나 빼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하, 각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저. 어. 가로채기! 아, 초록색 개빡칠 각입니다.
도시 사 더블.
와, 그나마 이제 그 땅밖에 없는데 삼 턴 뒤에 거점으로 이 땅도 뺏어가죠. 아, 하지만 그 밟아버립니다. 백억짜리. 자, 빨간 색깔 죽겠죠? 어, 대출을 받았어요 또. 오호라.
십일.
아, 참 땅을 먹어야 되는, 땅을 잘 먹지를 못하네 이거. 뭐 아니면 돈은 오성을 좀 먹고 싶은데 삼십만 원까지 현질해야 하면서 먹어야 되나 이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삼.
조금 아쉽긴 해요.
도시 정복.
복수 있나 설마? 복수로 뺏어봤자 어차피 거점 때문에. 예.
사.
자, 친구야, 너 죽기 전에 도시 하나만 내놓고 죽어라.
도시 정복. 내 턴.
어, 자 친구야, 너 죽기 전에 도시 하나만 나한테 주고 가. 때려! 나이스! 개이득이다. 다행이다.
도시
어, 좋았어. 배팅된 자리.
도시 정복.
예, 나쁘지 않아요. 와, 일단 다행이다. 잘 뺏었다. 진짜 잘 뺏었다. 자, 이제 일 턴 뒤에 저 비싼 땅도 제 겁니다.
세금을 적은 편에 납부했어요.
좋아. 아이고, 죽겠다.
고유도시 강화.
퇴져라! 자, 빨간 색깔이 제일 먼저 파산합니다. 최, 최. 자, 거점으로 일단 뺏어왔죠.
도시 정복.
칠! 완벽해, 정확해. 대부호까지.
고유도시 강화.
칠 진짜 주신에서 컨트롤하기 제일 쉬운 숫자잖아요.
카드 히트.
예. 자, 좋습니다. 땅은 지금 제가 상당히 압도적으로 많아요. 상대방 지금 송아지만 먹고 있습니다. 돈은 많고 송아지는 있지만 땅은 없는, 예, 말 그대로 바지 보스예요. 예, 금방 이제 따라잡을 수 있어요. 저 뭐하냐? 걔 빙신 새끼. 걔 멍청하고요.
십일.
걔 또라이고요. 쟤 뭐해? 저거 지가 일 등인데 저걸 왜 해? 지한
내 턴.
멍청한 녀석.
도시 정복.
돌대가리 같은 녀석.
육,
육. 좋아요. 아, 지원금 수거 하나?
배팅
야, 너 설마 재테크 하려고? 야, 여기서 지원금 수거 나오면 그 반전입니다. 응, 아니야.
사,
응, 아니야. 어.
내 턴.
아, 근데 저 백이억짜리가 참 상당히 아주 위협적입니다. 팔, 구?
십.
아, 왜 십이 나와? 내가 컨트롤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 폭탄! 나이스! 그래도 대출 받긴 해야 돼.
대출 아이템을 선택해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요.
와. 일단 그래도 폭탄으로 타격을 좀 덜 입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죠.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와, 이 새끼 재테크 안에 재테크 보소. 와, 저걸 저렇게 불려? 와, 진짜 진짜 재테크 했어요. 야, 저 녀석 아주 웃기는 새끼네. 야, 야, 주사위의 신표 재테크입니다.
십, 고유도시 강화.
야,
세금을 적은 편에 납부했어요.
저걸 저렇게 먹네. 와, 설계였네. 설계 씹어졌네. 뿔리기 오지고요.
오,
아, 사나샷 날려야 되냐? 어? 아니지, 뭐 아니면 도부터 날립시다. 에, 일단 뭐 아니면 도부터 쓸게요. 행운로드로 가버리는데요. 그만 좀 던져 이 자식아! 그만 좀 던져. 뭐 아니면 도부터 쓸게요.
사,
사. 자, 갈게요.
음, 내 턴.
일단 써주고 그 다음에 사나샷은 뒤에 날려도 늦지 않아요.
팔,
데스 데스! 자, 이제 사나샷 날리면 됩니다. 상대방을 파산은 못 시키더라도 어느 정도의 타격은 입혀줘야 돼요.
고유도시 스킬 카드 획득.
부상까지? 어, 그냥 부상도 켜버릴까? 아, 아닌데 너무 너무 오반가? 아! 아이, 저 자식이 거점을
구,
저주. 아,
고유도시 강화.
부상 먼저 쓸까요?
내 턴.
예, 네, 먼저 쓸까요? 아, 근데 한 턴 남았, 한 턴 남았잖아. 일단 해보자. 부상 키고 그 다음에 던져도 늦지 않아.
십일,
자, 이제, 이제 한번 사나샷 던져볼게요. 그냥 저주도 쓸까?
도시
그래, 저주도 쓰자. 그래, 그냥. 그래, 큰 그림 그려보자. 안돼, 안돼. 강탈 안됩니다. 나이스! 못 뺏었어. 자, 저주 킬게요. 자, 저, 저 친구 이제 시, 스킬 없어서 이제 저주 못 풀어요.
내 턴.
저주 못 풀어요.
키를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
따스 따스! 야, 세게 던져서 한번 십 한번 노려볼까? 어, 한번 과감하게 가자.
팔.
뚜악! 죽을 뻔. 와, 순식간에 눈앞에서 이천억 날라갈.
도시 정보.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에이, 야, 이거 썼어야 됐다. 부상은. 에이, 야, 감옥을. 나이스! 지가 다시 들어갑니다. 개이득이고요. 자, 각 나왔어요. 자, 저주의 사나샷 갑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자, 제대로 각 나왔어요. 자, 이제 각 나온 거예요. 자, 됐어, 됐어, 됐어! 와, 다시 지가 들어가 주네. 날려야 돼. 무조건 날려야 돼. 이거 순식간에 지금 역전할 수 있는 지금 대박판입니다.
도시 정보.
자, 구 이상만 나오면 됩니다. 자, 갈게요. 날려! 제발! 제발!
팔.
아! 아, 개새끼 진짜.
정창 기부성 카드
아, 아, 이걸 실패하네. 저주까지 있는데. 아,
팔.
아, 개 조졌다. 개 조졌다.
휴양지 정보. 메타.
아, 꺼졌어. 부상 꺼졌어. 저주까지 풀렸어.
육.
아, 짜증나. 아우, 개씨.
강화.
아, 열받아. 와, 역전각인데 그. 와,
우편이 왔어요.
아쉽습니다.